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전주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금방 살짝 요것만 보여드리고 들어갈 거예요. 네, 바로 아이폰 십사 프로 제가 가지고 있는데요. 자, 그럼 뜯어볼게요. 이건 홍콩판이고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만한 브랜드 벨킨에서 대여를 해주셨어요. 다음 주 월요일날 반납해야 돼요. 짠! 뭐라고 해야 돼? 약간 회색을, 회색을 품은 보라색? 그렇게 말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 빛에 따라서 색깔이 이렇게 좀 다르게 보입니다. 진짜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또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거, 이 컬러를 만약에 좀 구매하실 만한 이유가 필요하시다면은 제 이유를 하나 대드릴게요. 뭐냐면 사실은 이게 아이폰 십사 프로랑 그렇게 모양이 많이 다르지가 않아요. 근데 이 색깔은 아이폰 십사 프로에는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이거를 딱 가지고 있으면 아, 신상이다라는 <laughs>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구성품이야 우리가 뭐 별게 없습니다. 이렇게 충전 케이블, 라이트닝 케이블, 라이트닝, 라이트닝 케이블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혹시 설마 보라색 스티커가 들어가 있으면 대박인데? 이 하얀색이다. 이. 자, 그리고 옆면에 이렇게 스테인리스 스틸이고요. <gasps> 카메라가 진짜 커요, 여러분. 네, 이렇게나 크답니다. 물론 십삼 프로도 컸죠. 근데 제 느낌상 얘가 조금 더 커진 것 같은데 이렇게 네, 케이스는 호환이 아마 잘 안 될 것 같아요. 안테나 선이 조금 밑으로 내려와 있어요. 이게 반대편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봐도, 이렇게 해서 끝을 맞춰봐도 이 지금 선이 조금 더 내려와 있거든요. 버튼의 위치도 약간 더 내려와 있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화면에 봤을 때 이게 조금 더 둥글어 보여요, 뭔가 화면이. 네, 이 십사 프로가 모서리가 조금 더 둥근 것 같아요. 두 개가 곡률이 달라 보이는데 이 점에 대해서 아시는 분이 있으면 꼭 말씀 좀 해주세요. 노치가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거든요. 아직 다이내믹 아일랜드가 뇌이징이 덜 돼서 그런 걸까요? 어, 그리고 구매를 하면은 이렇게 아이오에스 십육이 기본으로 깔려 있네요. 헉, 우와! 다이내믹 아일랜드가 커져가지고 제 얼굴이 이렇게 나와요. 우와. 베젤이 줄었다고 하는데 아, 진짜 조금 줄긴 했다. 조금 줄긴 했고요. 자, 일단은 다이내믹 아일랜드는 아직까지 서드 파티 앱으로는 이게 개발이 되진 않았는데 서드 파티 앱들이 아마 많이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충전을 할 때도 이 다이내믹 아일랜드 애니메이션이 달라져요. 스톱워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도 다이내믹 아일랜드로 되지 않는데 이렇게 보니까 타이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면 다이내믹 아일랜드로 이렇게 표시가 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게 한 가지만 되는 게 아니라 최대 두 가지 앱이 실행이 되잖아요. 네, 음성 메모를 한번 해볼게요. 음성 메모를 이렇게 녹음을 하고 있으면요.
자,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앱이 이렇게 보이죠. 롱 탭을 하면은 팝업창처럼 뜨고 딱 터치를 하면은 크게 뜨죠. 그리고 이 롱 탭에서 다시 롱 탭을 한다고 작은 화면은 돌아가진 않고요. 그냥 바깥쪽을 쳐야 이렇게 또 작은 화면으로 돌아가요. 이런 영상은 제가 십육 대 구로 만든 영상이에요. 확대를 하면 물론 이 다이내믹 아일랜드가 보이지만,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네, 노치 안 보이듯이 다이내믹 아일랜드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 이름 왜 이렇게 어려워. 자, 이렇게 이 대 일로 만든 영상이 있어요. 이런 영상 같은 경우에는 노치가 생겨버렸어요. 지금 보이세요? 와, 그리고 에이오디 여러분 보이세요? 자, 이렇게 와, 에이오디. 그리고 위에 잠금 풀리는 이 화면도 지금 보셨죠? 컸다가 작아졌어요. 이걸로 제가 배경화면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머, 얘가 알아서 크롭까지 했네? 다시 화면을 끄면 다 꺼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제가 오, 이런 식으로 에이오디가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자, 카메라 한번 켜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없던 게 생겼죠? 네, 두 배 줌이 생겼습니다. 그냥 뭐 단순 크롭이다 해서 말이 있기는 한데요. 사실 이 두 배를 그냥 단순 크롭이라도 그냥 딱 바로 이 두 배를 쓸 수 있는 거, 편하게 쓸 수 있는 거, 저는 이거는 장점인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액션 모드가 생겼는데요. 네, 여기 이렇게 빛이 더 필요합니다라고 나와요. 아마 좀 야외에 밝은 데서 잘 찍히지 않을까 싶고 지금은 좀 뭔가 화질이 좀 안 좋아질 것 같은데 오, 되게 짐벌 든 것처럼. 오, 이것도 내일 리뷰에서 보여드릴게요.
어, 미국에서 이 아이폰 십사 프로가 발표가 될 때 현장에서 봤는데 그때 별로 색깔이 좀 안 예쁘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게 그냥 지금 보니까 조금 더 나은 것 같은데 그 사이에 또 뇌이징이 됐나 봐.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언박싱 해봤고요. 네, 자세한 리뷰 영상은 곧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